지구의 허파라 불리는 브라질 아마존 열대림의 산불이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광범위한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화재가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방화라고 합니다. 개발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민들이 일부러 불을 지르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브라질 대통령은 아마존 개발 정책을 거듭 주창하고 있습니다. 산불로 파괴돼가고 있는 아마존 현장을 이재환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간밤에 강한 불길이 할퀴고 간 아마존 남쪽 산등성이는 검게 그을렸습니다. 곳곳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또 화재가 발생한 겁니다. 산불의 기세가 거세지고 검은 연기가 다시 하늘을 덮습니다. 진압 요원들이 서둘러 불길을 잡느라 애를 씁니다.
O povo tá tudo lá para cima mesmo, concentrado lá, só tá nós aqui. Tem um ponto alto aqui que o pessoal já passou, que nós viemos aqui agora.
진화 작업이 어려움을 겪는 또 하나의 이유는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산불이 새롭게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근에 또 다른 불길이 치솟습니다. 불길을 막겠다며 주민들이 새로 불을 지른 겁니다. 물론 불법입니다.
Deu um fogo? Ah, sim? Aham.
Assim, quando manda o fogo contra, é só quando é emergência, entendeu? Que nem esse aqui.
하지만 이 불이 번지자 다른 곳에서 불을 끄던 공무원들이 달려왔습니다.
Não pra gente que trabalha protegendo a natureza, né? É natural pra quem
고온 건조한 날씨보다 방화가 훨씬 더 심각한 화재 원인입니다.
Muito mais fácil a pessoa botar fogo. Cerca de 95% são pessoas que põem fogo.
아마존 개발 규제가 완화될 거라는 기대에 농지를 넓히려는 방화가 대부분입니다. 브라질 대통령은 개발 우선 정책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O que ele está liderando
원주민 보호구역을 줄이고 환경 보호구역을 해제해 아마존 개발을 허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essa verdadeira psicose no tocante a demarcações e ampliações de terras aqui no Brasil.
남미 관련국들은 다음 달 초 정상회의를 열어 산불 대응과 아마존 보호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지만 브라질 대통령은 여기서도 개발 정책을 주창할 예정입니다. 브라질 마토그로스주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